부모의 역할이 자녀에게 미치는 영향력, 에베소서 육 장 사 절 말씀으로 인도받겠습니다. 또 아비들아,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. 하나님께서는 아버지에게 가정의 머리로서 사랑과 보호의 책임을 주셨습니다. 그러나 그 권위가 사랑이 아닌 폭력과 분노로 나타날 때 자녀의 마음에는 깊은 상처가 새겨집니다. 신체적 폭력은 자녀의 존재감을 무너뜨립니다. 아버지의 손은 자녀를 안아주고 지켜주는 손이어야 합니다. 그러나 그 손이 매로 변할 때 아이는 자신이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존재라 느낍니다. 잠언서 이십이 장 육 절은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고 말합니다. 폭력은 길이 아니라 상처의 흔적을 남깁니다. 그 상처는 성인이 되어서도 불안, 두려움, 자기 비하로 이어집니다. 언어적 폭력은 마음의 칼날입니다. 너는 쓸모없어. 너 왜 그렇게 못하니? 이 말들은 칼보다 더 깊게 자녀의 영혼을 찌릅니다. 잠언서 십팔 장 이십일 절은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있다고 말씀합니다. 아버지의 말은 우리에게 선한 말로 덕을 세우라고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그 한마디가 자녀의 미래를 바꿉니다. 폭력은 하나님 아버지의 형상을 왜곡시킵니다. 자녀는 아버지를 통해 하나님을 배웁니다. 그러나 아버지가 분노의 폭력으로 대할 때 아이는 하나님을 두려운 존재로 오해합니다. 그래서 기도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마음을 열지 못합니다. 복음은 우리에게 새로운 길을 보여줍니다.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폭력이 아닌 사랑으로 상처를 품으셨습니다. 그 사랑이 우리 안에 폭력을 높이고 아버지의 마음을 회복하게 하십니다. 하나님은 우리에게 완벽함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. 그러나 회복의 시작을 선택하라고 부르십니다. 폭력 대신 기도의 손, 비난 대신 축복의 말을 선택할 때 우리 가정은 치유됩니다.